어, 사랑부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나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면서 십일월 십칠일 사랑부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신나게 찬양을 배우고 또 찬양을 불러보면서 어, 즐거운 시간을 가지도록 합시다. 바람 불어도 괜찮아요 찬양 함께 불러봅시다.
우와, 우리 친구들 잘 알고 있네요. 천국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바람 불어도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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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도 일어도 괜찮아요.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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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괜찮아요. 바람을 만드신 하나님, 파도를 만드신 하나님, 주님 내 안에 계시니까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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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괜찮아요. 바람 불어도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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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도 일어도 괜찮아요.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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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괜찮아요. 바람을 만드신 하나님, 파도를 만드신 하나님, 주님 내 안에 계시니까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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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괜찮아요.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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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괜찮아요.
네, 여러분 우리 한 번 더 이 찬양 또 배워보도록 할게요. 찬양 즐겁죠, 여러분? 우리가 두려워, 세상을 살면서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 우리 한번 또 생각해보면서 찬양합시다.
우와, 우리 친구들 잘 알고 있네요. 천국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바람 불어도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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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도 일어도 괜찮아요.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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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괜찮아요. 바람을 만드신 하나님, 파도를 만드신 하나님, 주님 내 안에 계시니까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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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괜찮아요. 바람 불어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파도
파도 일어도 괜찮아요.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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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난, 난, 나는 괜찮아요. 바람을 만드신 하나님, 파도를 만드신 하나님, 주님 내 안에 계시니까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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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괜찮아요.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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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괜찮아요.
네, 우리 또 계속해서 다음 찬양 또 불러보도록 할게요. 다음 찬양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찬양이에요. 우리 함께 찬양 불러봅시다.
우리 구원열차 찬양하겠습니다.
나는 구원열차 올라타고서 하늘나라 가지요. 태양 꺾어서 나 달려가다가 다시 내리지 않죠. 좌표 필요 없어요. 주님 찬양 되시니 나는 염려 없어요. 나는 구원열차 올라타고서 하늘나라 가지요. 나는 구원방주 올라타고서 하늘나라 가지요. 험한 시험 물결 달려들어도 전혀 겁나지 않죠. 필요 없어요. 주님 선장 되시니 나는 염려 없어요. 나는 구원방주 올라타고서 하늘나라 가지요.
네, 여러분. 다음 주에 우리 또 한번 이 찬양 배워보도록 해요. 우리 마지막으로 나는 예배자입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아멘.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네, 오늘 예배를 위해서 김순남 선생님께서 기도를 해주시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의 소리를 잘 들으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난 이래 동안도 저희들을 삶을 지켜주시고 복된 주일날을 허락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사랑부 친구들 지켜주시옵고 코로나로 인해 주의 전에 나오지 못하지만 어느 곳에 있든지 가정과 직장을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부 부장님 늘 함께하여 주시고 주일마다 말씀을 선포하시는 강도사님 가정과 건강을 지켜주시옵소서. 늘 수고하시는 교사 선생님들 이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루속히 코로나가 종식되어서 마음껏 찬양하는 그날이 속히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자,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말씀을 듣기 전에 우리 함께 영상을 한 가지 보고 또 말씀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제육 과 오 계명 부모님을 공경하라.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다섯 번째 계명은 부모를 공경하라입니다.
부모님을 사랑하고 부모님 말씀을 잘 따르라는 말씀입니다.
음, 엄마 아빠 말씀 잘 안 들었는데. 룻은 너무 가난하고 힘들 때에도 시어머니 나오미를 떠나지 않았어요.
얘야, 우리 집은 아무런 희망이 없으니 너는 이제 너희 고향으로 가거라.
아니에요, 어머니. 제가 끝까지 어머니를 보살피겠어요. 룻은 땅에 떨어진 이삭을 주워서 어머니 나오미를 섬겼어요. 다른 사람의 밭에 떨어진 이삭을 잘 모아서 어머니가 드시도록 해야지.
시어머니를 저렇게 정성껏 돌보다니 정말 착한 여자구나.
보아스는 시어머니를 잘 모시는 룻에게 친절을 베풀었어요.
내 밭에서 마음껏 곡식을 주워가고 나와 함께 빵도 먹읍시다.
저에게 이런 친절을 베풀어 주셔서 감사해요.
우리 보아스 주인님은 참 착한 분이야.
보아스는 룻과 결혼하여 오벳을 낳았어요. 오벳은 나중에 다윗의 할아버지가 돼요.
룻, 축하한다. 나에게 이런 기쁜 일이 생기다니.
이게 다 어머니를 잘 섬겨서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에요. 하나님은 부모님을 공경하는 사람들은 특별히 축복을 더해 주신다는 약속을 하셨어요.
<laughs> 이제부터 부모님 말씀을 더 잘 들어야겠어.
부모님을 사랑하고 순종하면 오래 사는 복도 주신다고 약속하셨어.
네, 영상 잘 봤습니다. 우리 함께 오늘 오 계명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으로 좀 이제 우리 성경 말씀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함께 신명기 오 장 십육 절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한 대로 너희 부모를 공경하라. 그러면 너희가 오래 살 것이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준 그 땅에서 잘 될 것이다. 아멘. 자, 여러분, 어, 오월 팔일, 오월 팔일은 무슨 날인지 아십니까? 네, 바로 어버이날이지요. 어버이날은 어떤 날입니까? 나를 낳으시고 길러주신 부모님의 감, 사랑에 감사드리면서 어른과 노인을 공경하는 날이 바로 어버이날이에요. 그럼 우리는 어버이날에만 우리 부모님과 어른들을 공경하고 사랑하면 되는 걸까요? 우리는 매일매일 부모님께 감사하고 부모님을 공경해야 해요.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부모님을 공경하라고 오계명을 주셨어요. 오계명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 오늘 우리는 어, 성경 말씀에서 부모님을 열심히 공경하며 사랑했던 한 여인 룻의 이야기를 이 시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아, 그 전에 앞서 아, 우리 좀 모세 할아버지가 이 어, 오계명을 어떻게 말씀하셨는지 좀 배워보도록 할게요. 어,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부모를 모시는 자녀들 모두에게 부모를 사랑하고 부모를 공경할 것을 명령했지요. 네, 어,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모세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부모를 공경해야 되겠구나라는 것을 깨달았을 거예요. 그리고 모세의 자녀들, 어, 그리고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자녀들, 그의 그들의 자녀들, 자녀들은 어, 모세의 이야기와 함께 룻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또 기억하면서 부모를 어떻게 공경해야 될지를 또한 배웠을 거예요. 어, 룻의 이야기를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구약 성경을 보면 사사기 다음에 룻기라는 책이 나오는데 바로 룻이라는 여인의 이야기를 담고 있어요. 어, 룻의, 룻의, 룻기에는 어, 한 어, 할머니가 등장하게 되는데요. 그 할머니의 이름은 바로 나오미입니다. 이 나오미라는 한 할머니에게는 두 명의 자녀와 아들과 또 두 명의 며느리가 있었다고 해요. 그런데 남편과 두 아들이 죽게 되어서 아, 나오미와 그리고 두 며느리만 살아남게 되었다고 합니다. 나오미는 살던 곳을 떠나서 고향으로 돌아가려고 어, 룻을 불렀다고, 며느리들을 불렀다고 합니다. 그녀는 남편 없는 룻과 또 다른 며느리에게 더 이상 자신을 보살필 필요가 없으니까 너희들의 고향으로 돌아갈 것을 말하셨, 말하였죠. 그렇게 그, 어, 할머니, 그, 어, 시어머니 뭐, 나오미의 이야기를 들은 한 며느리는 고향으로 돌아갔는데요. 다른 한 며느리, 바로 룻은 고향으로 돌아가지 않고 끝까지 나오미를 보살피겠다고 이야기를 했죠. 어, 나오미의 고향인 베들레헴으로 함께 떠난 룻은 어, 이방 지역에서 처음 가본 그 베들레헴이라는 지역에서 어, 시어머니 나오미를 잘 보살피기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하며 보살폈다고 합니다. 어, 특히 룻은 시어머니 나오미를 위해서 땅에 떨어진 이삭을 주우면서 하루하루를 버텼다고 해요. 그러던 어느 날 이 어머니를 열심히 보살피던 룻을 눈여겨보던 한 남자가 나타나기 시작해요. 바로 보아스라는 남자죠. 보아스는 남편을 잃은 후에도 시어머니를 정성껏 돌보았던 이 착한 룻을 눈여겨보았어요.
자, 보아스는 이 시어머니를 잘 모시는 룻에게 친절을 베풀기 시작합니다. 보아스는 룻이 자신의 큰 밭에서 이삭을 마음껏 주울 수 있도록 해주었어요. 허락해 주었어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점심 식사와 저녁 식사 시간이 되면 룻을 자신이 먹는 그 식사 자리에 초대해서 배고픔을 이겨내고 또 힘을 내서 이삭을 주울 수 있도록 맛있는 음식을 대접해 주었다고 합니다. 자, 보아스도 좋은 사람이죠. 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시어머니를 잘 모신 룻에게 아주 큰 축복을 내려주었어요. 어떤 축복일까요? 어, 어, 주, 어, 그 베들레헴에서 큰 부자였던 보아스를, 보아스와 결혼을 하게 되어서 어, 룻이 편안하게 살고 그의 시어머니인 어, 나오미까지 편안한 삶을 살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어, 룻은 하나님을 잘 섬기는 친절하고 멋진 보아스와 결혼을 하게 됐죠. 하나님은 보아스와 룻에게 뿐만 아니라 사랑스러운 아기를 주셨는데요. 그 아기는 오벳이라는 이름을 가진 아이인데 훗날 다윗 왕의 할아버지가 되기도 해요. 자, 하나님께서는 이 나, 어, 룻이라는 이 여인이 부모를 공경하며 부모를 사랑하며 부모를 잘 보살핀 이 룻에게, 하나님의 명령을 잘 지킨 이 룻에게 말이죠. 어, 좋은 남편을 다시 만날 수 있도록 해주셨을 뿐만이 아니라 그의 룻의 자녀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다스리는 왕이 태어날 수 있도록 하는 엄청난 복을 주시기도 했습니다. 어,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생각할 것이 있어요. 하나님을 부모, 하나님께서는 부모를 공경하는 사람들에게 특별히 선물을 주시겠다는 약속을 하셨어요. 우리는 말씀을 따라서 우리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부모님을 사랑하면서 부모님께 받은 만큼 돌려드리며 공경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또 노력을 해야 될 거예요. 아, 뿐만 아니라 여러분, 한 가지 또 생각해 볼 것이 있는데, 우리는 우리의 부모님들 뿐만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서 우리들이 이렇게 편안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열심히 수고하며 이 땅에서 일하신 우리 모든 어른들을 공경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될 거예요. 어, 우리 주변에 있는 학교의 선생님, 회사의 상사분들, 우리 주변의 몸과 마음이 불편하신 분들, 어른분들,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수고하셨던 모든 노인분들을 우리가 공경하며 사랑하며 그들을 돌보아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오 계명 안에 들어있는 진짜 계명의 의미이죠. 우리가 이렇게 오 계명을 지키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서 행복을 누리며 살 수 있도록 해주실 것이고 우리에게 부족한 것 없이 채워줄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여러분 이제 말씀을 생각하면서 질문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시어머니 나오미를 잘 섬기고 공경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어, 모세입니까? 아니죠. 오늘 어, 룻기의 주인공인 바로 룻이 바로 부모를 잘 공경했습니다. 두 번째 질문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하나님은 누구를 공경하라고 하셨죠?
바로 부모님을 공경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 주변에서 우리들이 이렇게 편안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좋은 나라와 좋은, 어, 이 땅을, 좋은 안전한 공간, 안전한 고-, 곳을, 안전한 건물을 지어주신 모든 어른분들, 그분들을 공경하며 사랑하는 것이 바로 오계명을 잘 지키는 것이다 라고 여러분 생각해 주셔야 합니다. 어, 적용을 한번 해볼게요. 부모님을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요? 어, 우리가 부모님 위해 무슨 일을 할 수 있죠? <laughs> 부모님을 공경하며 뭐 안마를 해드릴 수도 있겠고요. 그리고 또 부모님을 위해서 기도할 수도 있겠고요. 부모님을 위해서 부모님의 일을 도와줄 수도 있을 겁니다. 자, 마지막 적용 두 번째. 부모님께 어떤 말로 감사의 마음을 여러분 전하시겠습니까? 어, 여러분 감사합니다. 낳아주셔서 고마워요. 어, 받은 만큼 받은 것보다 더 많이 제가 보답하면서 살게요. 사랑해요. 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어, 여러분 오늘 당장 주변에, 어, 부모님이 계시다면은, 어, 사랑한다 말씀해 주시고 부모님의 일을 도와주시고 부모님의 걱정을 덜어주기 위해서 고민하며 어떤 걸 할 수 있을까를 생각해 보시는 저 여러분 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 계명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내 부모님을 공경하라는 말은 우리 주변의 모든 어른을 공경하라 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아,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잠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킬 수 있도록 예배 자리를, 예배 자리로 우리를 불러주시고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를 깨닫게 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부모를 공경하며 살라는 말씀을 잘 지킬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부모를 위하여서, 어, 고민하게 하여 주시고 사랑하게 하여 주시며 우리가 부모님의 일을 도와주시며 부모님의 기쁨이 될 수 있도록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의 어려운 이웃, 이웃들, 어, 특별히 몸이 불편한 노인분들, 어, 몸이 불편한 모든 분들을 우리가 어른들을 잘 섬기며 그들을 위하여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여러분 오늘 사랑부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잘 기억하시면서 일주일 동안 부모님을 사랑하시며 부모님을 잘 도와주시면서 그렇게 잘 지내시다가 어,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 봬요. 안녕히 가세요.